오늘 알아볼 이야기는 너프먹지 않은 세계선의 파이어로는 과연 9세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야? 때는 바야흐로 6세대 XY 시절, 이제 막 눈을 뜬 갓난 애기들 데려다가 도핑제 처먹이고 배틀판에 끌고 가는 바람에 몸에 각질조차 자라나지 않아 물린 애고들이 마치 하리보 젤리마냥 말랑했던 애들밖에 없던 시절, 일반 공격이 선제 공격의 4만 위력인 비둘기가 배틀판에 내려와 황소개구리 마냥 생태계를 개박살 내놓고 있었는데, 이를 눈여겨본 오오모리 시게루는 익명의 포켓몬 팬덤층에게 이 새끼 당장 너프 안 시키면 오오모리 라면에 토핑 대신 올라갈 거라는 협박을 몸캠 사진과 함께 받게 되었고, 그 뒤로 있어 얼마 안 지나 체력이 꽉 찰 때만 비행타입을 성공기로 쓸 수 있다는 큰 너프를 받은 포켓몬이 파이어로인데, 다들 알다시피 지금 9세대 파워 인플레? 이제 막 눈을 뜬 갓난 아기가 돌잔치 때 스페어만 집어도 위력 5만이고 10만이고 낼 정도의 화력이 나오는데 39,000 어쩌고의 파이어로 브레이브버드? 이게 무섭다고 생각해? 진짜로? 나는 전혀 아니거든? 그럼 오늘은 파이어로가 너프먹지 않았다면 실제 배틀에서 쓰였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일단 파이어로는 내 생각에 망나뇽 선에서 끝날 것 같다고 생각해. Regulation 초창기 때 구애 머리띠 주고 노멀테라 신속 난사하던 망재앙, 6세대 때 등장한 비둘기의 브레이브 버드 위력이 39,000 정도인데 이 녀석의 위력? 대충 36,000 후반대가 나오거든?
아니 그럼 대놓고 파이어로 브레이브버드 위력이 더 높은데 왜 망나뇽이 더 좋다고 하는 거야? 이 새끼 산수 계산도 못하나?
라고 할 수 있는데 팩트는 브레이브버드 우선도가 질풍날개 받아도 플러스 1인 걸 생각하면 신속의 우선도 2짜리 공격기의 메리트는 장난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막말로다가 Regulation 초창기 때 망나뇽 신속 케어하겠다고 딜러들도 내구 보정을 하던 시기인데 파이어로가 날뛰잖아? 그냥 망나뇽 후네밀기로 멀티스케일 믿고 한 대 버틴 뒤에 바로 우선도 2짜리 신속으로 날개 뜯어다가 굽네치킨 신메뉴라고 전시해도 될 정도라? 고작 우선도 1짜리 싸만 위력의 브레이브버드? 그렇게까지 무섭다고는 생각 안 들거든? 하지만 그런 느낌으로는 채용을 할 것 같은데 일단 파티에 망나뇽을 넣어. 그러고도 게임을 좀 더 날로 먹고 싶다? 그 다음에서야 채용하는 포켓몬이 파이어로인 거지. 얘는 특성이 너프 안 먹었다고 해도 테라스탈 메타인 이상 망나뇽을 놔두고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 망나뇽을 버리고 파이어로를 채용한다? 너네 자신 있어? 이거 신성 모독 아니냐? 사실 그것도 그런 건데 제일 큰 이유는 어서러셔의 존재 때문이야. 진짜 농담 안 하고 망나뇽이 Regulation 초창기 때 신의 포켓몬이었다면 어서러셔는 신의 발가락 각질 때 정도의 입지였다고 생각하거든. 물리내구 풀보정한 어서러셔의 내구가 11만 4천이 넘는데 4만 파이어로? 이거 넥슨 주주들이 메이플 칭찬할 때 앞에서 주니버네이버 옷 갈아입히기 게임 좋다고 주름 잡는 격 아니냐? 막말로 파이어로가 비행테라 박아도 위력이 5만 2천밖에 안 되는데 후네밀기로 어서러셔 낸 다음에 적당히 비행 케어하는 테라스탈로 버티던가 바지주머니에 꽁쳐둔 자몽열매나 먹다 남은 음식 꺼내서 한번 품척이면 바로 파이어로가 정상화될 것 같은데 사실 이건 약과야. 팩트는 어서러셔까지 안 가도 된다는 건데 막말로 어서러셔가 아니라 파티에 콜로솔트가 있잖아?
병준이 형, 형 나가. 나가, 뒤지기 싫으면.
얘가 어떻게 뚫을 건데? 비둘기가 벽돌에 대가리 박아봤자 남한산성 무너지냐?
거기에 비행타입의 타점도 한몫하는데 비행타입이 일관성은 나쁘지 않지만 전기 바위 강철한테 막히는 타입인 만큼 대놓고 난사하기엔 무리가 있는 타입이잖아. 하지만 9세대는 그야말로 강철 타입 강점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개나소나 얼음과 페어리 기술을 들고 다니는 팔데아 환경상 드래곤들은 피가죽 찢기기 싫으면 강제로라도 강철 테라를 해야 했고 이 부분은 어느 정도 파이어로의 일관성을 개박살 내는데 한몫했는데
비행으로 강철을 못 찌르면 불로 찌르면 되는 거 아니냐?
와 같은 포알모 발언은 불타입은 질풍날개 효과를 못 받는다라는 팩트로 두들겨 패주면 되고 바위타입 일왕인 콜로솔트, 강철타입이면서 전용기가 전기타입인 브리두라스, 그리고 애초에 초전설전에 미꾸라지 한 마리가 강물을 흐리는 걸 고려하면 그렇게까지 일관성이 좋다는 건 모르겠거든? 애초에 세상에 안 올라가는 건 내 주식밖에 없는 것 마냥 내구도 뭐만 하면 8만이고 9만이고 올라가는데 일관성이 좋아? 그래서 한 방에 잡을 수 있냐고. 또한 파이어로는 기술폭의 문제도 한몫하는데 앞서 말했듯 비행으로 약점 못 찌르는 순간 내가 찢길 위기에 놓인 파이어로는 하다못해 발악하는 느낌으로 서브 웨폰에 의존해야 하는 건 당연하잖아. 팩트는 극단적인 스탯 몰빵으로 인한 좌딸근의 과부하 때문이었을까? 불과 비행타입 공격 말고는 진지하게 채용 가치가 있는 웨폰이 단 하나도 없었으며 굳이 몸 비틀어서 체내에 있는 세포들 속 수분까지 쥐어짜서 생각해보면 고작 위력 70에 명중률 90밖에 안 되는 강철날개나 위력 70에 그 무엇도 약점으로 때릴 수 없는 간디메타의 기술인 유턴밖에 없기 때문에 진지하게 쓸 이유가 있나? 싶은 포켓몬이거든. 그럼 테라스탈과의 궁합은 좋을까? 진짜 그러겠냐? 테라스탈로 빈약한 타점을 케어하겠다고 나대는 순간 질풍날개 효과 못 받는 공격 81다리에 81력 테라버스트가 너희들을 덮칠 텐데 진짜 우리 아빠 효자손 손바닥 스매시가 이딴 거보다 10억 배는 더 세겠다. 하지만 나는 제일 큰 이유는 상위 호환이 너무 많이 풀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타점에서의 차이점은 있겠지만 노말테라 구애머리띠 딸깍하는 망나뇽이라던가 등장 시 상대방 내구를 깎아먹으면서도 선공기를 두 개나 가지고 있어서 입맛대로 선택 가능하고 고드름 떨구기, 기습, 성스러운 칼에 모든 포켓몬을 평등하게 때릴 수 있는 파오젠도 있을 뿐더러 유구한 전통의 논리지만 그냥 기아비띠 주고 굴리는 포켓몬들이 파이어로 공격 한 대 맞고 반격하면 그만일 뿐더러 선공기라는 메리트만 포기한다면 개나소나 비행테라로 4만 위력을 뽐낼 수 있으니까 특성이 롤백 됐다고 해서 기분 좋게 픽할 정도의 포켓몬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특성이 정상적으로 돌아왔다는 가정하에 아주 못 쓸 정도의 포켓몬이냐? 라고 물어본다면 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니들 대가리 치는 날개 때문일 수도 있어. 날개 치는 머리에 물리내구는 체력 55에 방어력 55로 책장 넘기다가 손가락만 베어도 생사를 오고 가는 종이장 내구를 가진 포켓몬이잖아. 하지만 그럼에도 얘를 쓰는 이유는 망나뇽의 신속도 얘를 못 막고 핫삼의 분리펀치로 막으려고 해봤자 테라스탈로 약점을 무시하면서 135의 스피드와 특수공격력 그리고 특수방어력을 가진 어찌 보면 8세대에서의 썬더 포지션인 포켓몬이기 때문이잖아. 심지어 부스트 에너지가 스피드에 터진다면 아무 조건 없이 배틀하자마자 스피드 1랭크를 날로먹는 잼민이들 입듀얼이 시작되는데 그런 애를 스피드 다 쌩까고 위에서 한방에 찢을 수 있다는 메리트는 솔직히 그렇게 많은 포켓몬들이 누리는 장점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물리내고에 투자 어지간히 한 거 아닌 이상 반감으로 테라스탈 해도 죽는 건 기정사실이며 진짜 모든 능력치 영끌에서 파이어로 브레이브버드도 테라스탈에서 버틸 내구를 만들어준다? 그럴 거면 날개치는 머리를 왜 쓰냐?
아니, 물리막이 애교부리기 날개치는 머리 샘플도 있는데 그게 뭐 현실성 없다고 그렇게 입을 터는 거냐?
라고 할 수 있는데 팩트는 내가 지금 보여주는 영상의 파이어로는 명랑 HA 풀보정이고 상대는 물리내고 풀보정 날치머인데도 한 방에 반피를 까는 거 보면 고집 주고 굴린다면 두 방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 물리막이고 나발이고 선공 브레이브버드 두 발 쳐맞으면 죽는데 그게 그렇게까지 무섭냐? 파워잼 맞으면 죽는다고? 그럼 그 시점에서부터 날개치는 머리 기술 배치가 파워잼의 애교부리기, 체력 관리해야 하니까 아픔 나누기 있을 테고 웨폰을 채용하면 대타 출동이나 전기자석파를 못 쓰고 그런 걸 채용하자니 웨폰은 자석도 못 받는 파워잼 뿐인데 진짜 이딴 롤렉스 시계에 삼선 슬리퍼 신고 나시티에 밀짚 모자 쓴 개박살 기술 배치가 무섭다고? 이것 때문에 준전설전쯤 간다면 약간이나마 픽률이 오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긴 해. 여기까지 오면서 포켓몬의 인생을 바치다 못해 카리나랑 가디안이랑 세워두면 찰나의 망설임도 없이 가디안을 선택하는 포붕이들은 내 설명에서 이상한 점을 느꼈을 텐데, 아니 뭐 세상의 남녀 비율 1대 99된 세계관 마냥 온 세상이 망나뇽의 콜로솔트 어서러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regulation 초창기 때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드닐레이브라던가 타부자구, 조금 더 메타가 지나면서 오거폰이라던가 북신 DLC에 등장한 여러가지 포켓몬들 같이 물리내고 5만도 못 넘으면서도 메이저한 포켓몬이나 파이어로가 약점으로 찌르기 좋은 포켓몬들이 널리고 널렸잖아. 물론 초전설전에 가면 5만 위력은 누구 코에도 못 붙일 위력이지만 적어도 준전설전까지는 얘 하나가 억제시켜줄 수많은 포켓몬들이 있기 때문에 메이저 픽이라고 할 것까진 없지만 적어도 얘가 풀려있다는 것만으로도 테라스탈 주요 타입이라던가 노력치에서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 따라서 내 결론을 말하자면 파이어로가 특성 너프가 안 된 세계선의 팔데아? 쓰라면 쓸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티어 게임을 한다면 말이 달라지겠는데 어지간한 포켓몬들 전부 망나뇽 신속을 케어하겠다고 내구 보정을 해주던가 망나뇽을 막기 위해 망나뇽을 무조건 채용하기도 해서 그렇게까지 입지가 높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거든. 굳이 포지션을 말하자면 메타 포켓몬과 마이너 포켓몬의 경계에 있는 마이너 분쇄기쯤 되지 않을까? 너희는 어떻게 생각해? 파이어로가 너프 안 먹어도 좋았을 거라 생각해? 아니면 구렸을 거라 생각해? 너희 생각을 댓글로 남겨줬으면 좋겠고 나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 오케이 지지.